10월 13일 복된 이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사무엘하 15장 13절에서 23절의 말씀입니다. 쫓기는 삶에 방치하지 않으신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모르고 있는 다윗에게 전령이 와서는 이스라엘의 인심이 다 압살롬에게로 돌아갔다라고 보고하게 됩니다. 피난길에 나서게 되는데 다윗이 예루살렘에 함께 있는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말하는 것이 일어나 도망하자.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 중 한 사람도 압살롬에게서 피하지 못하리라. 빨리 가자. 두렵건대 그가 우리를 급히 따라와 우리를 해하고 칼날로 성읍을 칠까 하노라. 동족상잔의 비극에 내몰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이었다라는 겁니다. 무엇보다 이 일이 자신의 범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임을 알았기 때문에 그 징계에 대해서 달게 받는 그 모습이 다윗에게 있다라는 것이죠. 다윗의 의중을 알았던 신하들이 왕께는 우리 주 왕께서 하고자 하시는 대로 우리가 행하겠다라는 그 의사를 과감히 밝히게 됩니다. 그렇게 다윗 왕이 나가게 되는데요. 모든 백성이 다 따라서 벳메르학에 이르러 멈추어 서게 됩니다. 참 처량했을 거예요. 하나님께 기준한 즉각적인 조치를 미룸으로 인해서 벌어진 일련의 상황들이 그로 하여금 후회스럽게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순간 그의 모든 신하들이 그의 곁으로 지나가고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들이 그의 곁을 지나가게 됩니다. 다윗은 그렇게 자신 앞으로 지나가는 백성 한 명 한 명을 자신의 눈에 넣었을 거예요. 그 순간 다윗은 깜짝 놀라게 되는데요. 가드 사람 600명의 무리가 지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가드 사람 잇대가 있었는데요. 여러분, 원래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로 귀화했던 거예요. 귀화한 이유, 그렇게 고향 땅과 이전의 모든 권리를 내어버린 이유는 여러분 더 나은 삶을 위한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잇대가 그 행렬 가운데 지나가고 있는 겁니다. 당황한 다윗이 그를 불러 세워 어찌하여 너도 우리와 함께 가느냐? 너는 쫓겨난 나그네이니 돌아가서 왕과 함께 네 곳에 있으라고 권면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란에 휩쓸리지 말고 너는 이방인이기에 충분히 예루살렘에 거할 수 있다라고 권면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간절하게 축복함으로 그를 보내려는 것 아니겠습니까? 다윗의 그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잇대가 답하기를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주 왕의 살아계심으로 맹세합니다. 진실로 내 주 왕께서 어느 곳에 계시든지 사나 죽으나 종도 그곳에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대함으로 다윗과 함께 끝까지 할 것을 맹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윗에 대한 신뢰라기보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이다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헌신된 잇대의 마음을 알아차린 다윗은 앞서 건너가라고 말하면서 그를 온전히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렇게 다윗과 잇대 일행이 지나갈 때에 온 땅 사람들이 큰 소리로 울게 되는데 자신의 땅에서 쫓겨가는 다윗의 모습이 처량해서 그러지 않았을까요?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온전히 깨어있지 못한 결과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에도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이 시련을 이겨낼 수 있도록 하시는데요. 우리가 감당할 시험만 주신다라는 겁니다. 무엇보다 시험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우리로 능히 감당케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당신의 자녀가 쫓기는 삶에 머물도록 놔두질 않으신다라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피할 길을 바라볼 수 있는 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요구되어진다라는 거예요. 다윗은 그 피할 길을 어렴풋이나마 알아차리게 됩니다. 바로 이때였어요. 그 이름처럼 하나님의 존재하심을 그를 통하여 다시금 인식함으로 시작된 것이나 다름이 없는데요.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로 절대 쫓기는 삶에 방치해 두지 않으십니다. 깨닫기 위한 과정일 뿐 영원히 머물 곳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마지막이 절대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허락하신 피할 길을 온전히 바라보심으로 회복해 하실 그의 일하심을 온전히 받아 누리시는 여러분들의 귀하고 복된 삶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